인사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.
Mesdames et messieurs, bonjour. Je vous souhaite la bienvenue à tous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. 어, 우리 오늘날의 현실을 도, 아, 돌이켜보면은 한미 양국이 공통된 고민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가 부정선거입니다. 두 번째는 대통령의 policy, 정책을 어느 쪽으로 끌고 가고 있는가 하는 거에 대한 의구심입니다. 이 두 가지는 미국과 한국이 동시에 가지고 있는 오늘날의 그 고민점인 것입니다. 오늘 이 포럼에서는 그 주제가 부정선거 문제와 그 다음에 우리 마이클 신 박사님 모시고 어, 한미 관계, 만일에 이번 그 대, 어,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됐을 당시에 어, 김정은과의 관계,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어, 트럼프 대통령이 현직 시절에 여기 방문해서 김정은 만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? 이것은 깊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만난 그 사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면은 어, 이번에 또다시 트럼프가 대통령 됐을 때 그 정책을 어떻게 그 유지하고 갈 것인지, 만일에 평양에 미군이 주둔하는 경우가 생긴다면 대한민국의 위상은 무엇인지, 이런 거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오늘 마이클 신 박사님의 강연을 통해서 얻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어, 오늘 이 그저 포럼을 위해서 어, 여러 같은 성원으로 어, 그 성원을 보내주신 해외 동포 여러분께 진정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그다음에 이 어, 식을 어, 준비하기 위해서 어, 불철주야 애를 쓴 우리 임원들, 간부 여러분들께도 무한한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. Je tiens à exprimer tout mon uh, respect et ma gratitude à nos uh, uh, compatriotes uh, d'outre-mer et uh, aux dirigeants qui nous ont offert cette uh, opportunité. Merci beaucoup.
이 개국어로 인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